코난 30주년 전시회 다녀왔습니다. 간단하게 꿀팁이랑 후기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저는 오늘 아침 7시 30분 정도에 주차장에 도착을 했고, 주차를 하고 갔을 때 한 30분 정도 계셨고요. 10시 반, 10시 20분 정도부터 줄 서셨던 분들 다 드리더라고요. QR코드 같은 거 드려가지고 그거를 이제 찍고 이제 웨이팅 알람 카톡 오고, 그러고 나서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자유롭게 할 수 있어요. 생각보다 10시 좀 넘어서까지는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그러고 이제 저는 지인하고 같이 가가지고 웨이팅을 한 다음에 카페에서 좀 쉬다가 한 11시쯤에 AK플라자가 오픈을 하기 때문에 평일에는 그래서 가가지고 좀 돌아다녔어요. 애니메이트 같은 거 가면서. 그래서 AK플라자 들어가서 좀 쉬다가 한 20분, 11시 반? 30분 좀 더 지나서였나? 좀 지나고 나서 이제 웨이팅이 울려가지고 내려가서 보니까 전시장 앞에 사람이 정말 한 100명은 그냥 쉽게 넘을 정도로 계시더라고요. 좀 늦게 오픈 시간에 맞춰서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들어가서 저는 이제 너무 좋았어요. 1장, 2장, 3장, 4장, 5장, 6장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는데, 그리고 코난을 많이 모르셔도 가면은 역사를 다 이렇게 한글로 다 번역해가지고 써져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가면은 코난 뽕에 취하실 수 있고요. 아무리 많이 모르셔도, 많이 모르셔 가도 거기 설명 같은 거 많이 돼 있어가지고 포토존도 좀 있고, 그래가지고 그냥 코난을 좀 좋아하신다 하면은 가셔도 보는데 별로 문제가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인하고 얘기를 해보니까 일본의 규모가 되게 컸는데 도쿄에서 갔다 왔다고 하더라고요. 도쿄에 있는 30주년 그게 이제 한국에 넘어온 건데 좀 규모가 좀 많이 작다고 좀 아쉬워하긴 했어요. 그런데 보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꽤 만족했어요. 꽤 만족했고, 기대를 안 하고 가면 더욱더 만족도가 높을 것 같다. 저는 스포를 조금 보고 갔어요. 이제 SNS 같은 데 나오는 거. 그거 보고 갔는데도 나쁘지 않았어요. 나쁘지 않았고 되게 좋았고, 코난 좋아하는 분들은 와 이거 와 옛날에 막 추억이 좀 젖고 와 이런 에피소드 있었지 하면서 최근부터 이제 94년부터 이제 연재를 했잖아요. 코난이 엄청 오래됐는데 그런 오랜 옛날 레전드 편 같은 것도 보고 이런 이야기가 조금씩 있거든요. 이제 소품 같은 것도 있고. 결론은 일단 코난을 좀 좋아한다 그러면 저는 가도 된다고 생각해요. 후회는 안 할 것 같아요. 좀 가벼운 마음으로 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그리고 이제 굿즈들을 이제 한정으로 파는데 캔버스 굉장히 추천해요. 이게 18,000원이거든요. 18,000원에 사고 있는데 저는 이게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캔버스 너무 예쁘고, 이거랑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이거랑 그리고 저는 지금 코난 카드 게임도 하고 있어가지고 이런 거 팩 같은 것도 좀 저렴하게 팔더라고요. 넘어와서 그 전시장에 이런 거 덱 새로 사고, 키드 덱을 갖고 있는데 코난 덱도 갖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이제 헤이즈랑 이제 이 키드랑 나온 덱도 사고, 그리고 프로모션 카드팩도 받았고, 그리고 이제 키링 너무 예쁘더라고요. 코난이랑 그 키드랑인데 너무 예뻐요. 이거 2만원인데 좀 비싸긴 한데 좀 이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둘 다 사버렸어요. 덱도 사고 키홀더도 사고, 그리고 이제 저는 이게 어떤 뭐 글리터 이게 그 뭐지? 아크릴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이게 되게 예쁘더라고요. 가서 보니까 이게 엄청 예쁘죠. 필 되게 이쁘더라고요. 이게 3만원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는 이거 굉장히 만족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코난 카드 게임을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여기에 그 괴도키드 제가 SSR 갖고 있는 거 있거든요. 이거를 탑로드, 이게 탑로드라고 해야 되나? 뭐 아무튼 그 카드 전시할 수 있는 그 플라스틱인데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게 괴도키드로 돼 있어가지고 여기에 꼭 이거를 넣고 싶다 싶어가지고 이거를 넣고 보관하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좀 아깝다고 생각하고, 이런 이제 카드 모으고 있어가지고 이런 거 넣으려고 3로도 샀고요. 그리고 이게 그 사진으로 봤을 때는 되게 좋아 보여가지고 좀 작긴 한데, 근데 이게 또 1권 표지이기도 하고 이게 내부 속지가 이게 미니 메모지거든요. 미니 메모지 키홀더인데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살까 말까 조금 고민을 했는데 내부 그 사진을 봤을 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것도 구매를 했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것저것 보고 이제 사진 찍는 데도 있고, 아 맞아요. 티켓 그 지금 1차인데 1차 특전으로는 제가 코난 받았고요. 주인공 받았습니다. 우리 귀여운 코난 받았고, 그리고 이제 지인분이랑 사진 찍은 게 있는데 이거 지인분 얼굴이 나오셔가지고 제가 또 따로 찍은 게 있어요. 따로 찍은 게 있어가지고 그것만 좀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인생네컷 이렇게 배경 그 각 캐릭터도 있고 아카이 슈이치도 있고 아무로도 있고 뭐 30주년도 있고, 전 이제 친구랑 찍은 거는 30주년으로 찍었는데 이것도 이제 찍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애니메이트가 저는 몰랐는데 리뉴얼을 했더라고요. 되게 커졌더라고요. 좀 작다고 생각했었는데 그래가지고 갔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이제 키드 이제 클리어 파일도 하나 샀고요. 그리고 갔는데 긴토키 제가 되게 좋아해가지고 너무 또 너무 귀여워서 긴상도 구매하고 왔습니다. 클리어 파일 뒤에 있는 심파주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이제 대망의 이제 10만원 이상 구매를 하면은 이제 특전을 줘요. 지금 한정으로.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는데 색지를 주는데 색지가 이게 원화 일러스트가 정말 예쁘거든요. 근데 제가 괴도키드 너무 갖고 싶다고 생각을 하고 제 코스프레를 하고 갔는데 제 마음을 들어주신 건지 제 노력을 보답해 주신 건지 키드를 받았습니다. 정말 예뻐요. 이게 보면은 안에 보이세요? 그렇게 다녀왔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제 이번 주 당장 금요일부터 그 애니메이트 콜라보 카페도 같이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다시 한번 가려고 하고 있어요. 콜라보 카페 갈 겸 그 전시회도 갈 겸 해가지고 2차 특전 때 갈 것 같긴 한데 그거 겸해서 겸사 두 개까지 하면 다들 보니까 트위터 같은 데 보니까 이제 그런 이제 콜라보 카페 그리고 전시회 뭐 영화 혹은 3, 4조 뭐 그 카페 같은 것도 열린다고 하더라고요. 홍대 쪽에서. 그래서 그런 같이 묶어서 가신다고 하니까 그런 거 코난 팬이시거나 아니면 코난 좀 좋아하신다 그러면 꼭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너무 즐거웠고 저랑 사진 찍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너무 좋은 추억이었습니다. 코난 forever. 매직카이토 다시 연재하고 있는 거 너무 기뻐요. 이것도 만들었는데 아무튼 저는 여기까지. 제가 3시간 정도 자고 갔다 와서 너무 피곤해가지고 눈도 엄청 빨개졌거든요. 렌즈도 바로 뺐어요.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가시는 분들은 조심히 다녀오시고 즐거운 추억 만드셨으면 좋겠고 오늘도 행복하세요. 바이바이.